자, 그렇지. 표정 up. Relax. 그렇지. 어, 좋다, 좋다. 그렇지. 가려준 거 좋아. 자, 칙칙폭폭.
형, 우리 몇 년 계약할 거야?
엣지 있게.
계약 안 해.
아, 좋다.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
계약 안 해?
계약 안 해.
진짜 안 해?
안 해.
반대로 엣지 있게.
이 년은 하자.
계약을 왜 해?
치지 마, 치지 마.
효진이 형이 왜 계약을 안 하려는지 이해가 안 가요. 왜, 왜 그러지?
<laughs> 계약을 왜 해?
그럼 우리 혜택도 못 받을 텐데?
다 받아.
뭐 아무도 우리 챙겨주지 않을 텐데?
SK텔레콤에서 다 챙겨줄 거야. SK텔레콤.
아, 지금 막 던지냐?
막 던지는 게 아니라 막 주는 거야.
주는 거야? 무작정?
무약정!
약정을 하지 않으셔도 매월 포인트 혜택을 드리는 무약정 플랜.
무작정!
무약정!
새로 고침. SK텔레콤.